네, 살람. 저희는 오늘 드디어 따가주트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아가디르보다는 아가디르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 있는 해변가 도시인데 따가주트라고 조금 더 이제 여행자들이 북적이는, 조금 더 이제 젊은이들과 어떤 활기찬 느낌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도시인데 거길로 오늘 이동합니다.
진짜 솔직히 말해서 모로코 기대하고 왔는데 아직 막 재미 느끼고 그런 거 모르겠어.
어. 아직이야? 아, 당연히 너는 그러겠지. <laughs> 너는 지금 상황이 안 좋잖아.
그거 아니라고요.
<laughs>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아, 이 형 계속 맨날 뭐만 하면은.
그거 아니, 나 그건 줄 알았지. 아, 그거 아니야?
어?
응. 오, 돈 주셨어.
일.
오, 봐봐, 백삼십 원도 줬고 얼마나 좋은 나라야.
백삼십 원.
알았어, 알았어.
백삼십 원? 약 한 몇백 번 더, 몇백만 번 더 주워야 되죠?
아, 그건 그렇지. 인생이 힘들다. 아무튼 저희는 오늘 도시 이동하러, 아, 이제 방금 딱 호텔 나왔는데 이번에 가는 숙소가 어, 호스텔인데 호스텔 내에 있는 트윈룸이거든요. 근데 호스텔 평점도 엄청 좋고 사진도 엄청 좋아. 근데 바다 쪽은 아니긴 한데 일단은 저희가 맨날 바다를 갈 건 아니기 때문에 거기로 정했지만 엄청 좋아 보인다. 매우 기대가 된다. 평점도 장난이 아니야. 구 점대다. 구 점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아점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덥다. 이때 물에 싹 들어가서 잠, 자면 쿠룩쿠룩쿠룩 하면 게임 끝. 오케이. 이제 진짜 바다 가서 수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Beef noodle. 여기가 스시집이라서 뭔가 일식스럽게 나왔네. 이건 뭐야? 카레야?
카레치킨 같은.
음.
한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천년 만년 기다리니까 나오네요. 네.
근데 숟가락 없어서 못 비비고 있다.
<laughs> 밥 주면, 밥하고 카레 주면서 숟가락 안 주기.
맞네요.
거의 고문 수준.
Thank you, sir. My salad will become soon.
Welcome. 어?
My salad.
Salad?
Yeah.
아, salad Japanese. 존나 짜증나. 한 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샐러드 오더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샐러드는 오래 걸리는 음식이 아닌데 그거라도 먼저 주지.
과연 기다린 만큼 맛은 있을지.
아, 호박 못 이깁니다.
민감해요? 그래도. 이거 버섯 아닌가? 이거 버섯 그거죠.
응.
무슨 버섯이라지 이거?
목이 버섯.
모기?
목이.
아, 모기.
나쁘지 않네.
아, 한식 진짜.
이게 진짜 오래 기다리네. 네, 지금 Taghazout 가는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확실히 여기가 척박한 게 맞는 게 모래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버스를 한 이십, 삼십 분 더 기다려야 되는데 바람이 불 때마다 모래가 눈에 들어가서 너무 힘듭니다. 쉽지 않다. 네, 여기서도 버스표 검사를 하네요. 여기 버스 타면 표를 주거든요. 근데 방금 제가 저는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무슨 등 뒤에 에이전트 뭐 컨트롤 이렇게 적혀있는 사람 각각 두 명씩 앞뒤로 입구 들어가서 지금 안에서 표 검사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서도 표 검사를 한다. 버스. 제 뒷자리에 일진이 탔어. 노래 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네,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어, 버스 내에서도 표 검사를 한번 하고 검사원들이 내릴 때 표를 또 걷어. 표를 주고 내려야 돼. 와, Taghazout 왔는데 확실히 여기는 이제, 이제 여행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느낌부터가, 어, 거리의 느낌부터가 다릅니다.
일단 얼굴 빨간 서양 누나부터 밥 먹고 있고 뒤에.
그래? 응. 서양, 서양인분들이 이제 좀 보이네.
네.
서양인들이 좀 있어야 돼. 어? Apartment? 네, 여러분, 살짝 저희 숙소가 지금 이쪽이 이제 바다 쪽이고 이쪽이 이제 올라가는 산 쪽인데 저 저기 넘어서 있어, 우리 숙소가. 그래가지고 <laughs> 일단 걸어서는 못 가고 오 킬로미터야, 오 킬로미터.
걸어서는 못 가요.
여기서부터 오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택시도 인드라이브 보면은 인드라이브는 안 잡혀. 근데 이십오 디람이라고 뜨는데
어, 얼굴 탈, 탈 것 같아.
택시 기사들한테 물어보면 막 오십, 육십, 막 칠십 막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저희가 앞, 여기 앞에서 자, 뭐 자꾸 이렇게 차 히치하이킹 하고 있었는데 어떤 꼬마애들 두 명의 아버지가 저희 태워주신다고 해주셔가지고 간신히 차를 얻어 타고 출발합니다. 아, 정말 험난하네요. 감사하게도 잘 얻어 탑니다.
봤어요? 맛있나?
네, 저희는 무사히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방은 약간 요런, 요런 형태고, 이 거실이 엄청 넓어. <laughs> 엄청 넓어. 와, 주방도 이렇게 있고 화장실도 있고. 지금 머물고 있는 사람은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이 층도 있어. 이 층 view가 엄청 좋다고 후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여기 공사, 다 공사 중이긴 한데 이 층 올라오면 어, 여기는 그냥, 그냥 이 층인데 이쪽 이렇게 뭔가, 와, 오, 쉴 수 있는 데가 있네 이렇게. 야, 이거 완전 산 정상이다, 산 정상. 이거 봐. 지금 저게 다 바다예요, 바다. 와. <laughs> 근데 중요한 건 <laughs> 고립된 것 같아요. 올라온 거는 어떻게 차 얻어 타서 올라왔거든요? 근데 <laughs> 내려갈 수가 없어. 우리 차가 없어가지고 내려갈 수가 없어. 뭐 내려가면 걸어 내려가면은 뭐 내리막길이니까 내려는 가겠지, 오 킬로미터여도. 근데 이제 올라올 때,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여기 이 박 삼 일 잡았거든요. 그리고 데이터가 안 터져. 데이터가 안 터지고 와이파이는 돼요. 대신 와이파이가 돼서 다행이고 이제 신호는 안 잡혀. 근데 와이파이는 잡혀. 여기 숙소 와이파이. 숙소는 확실히 이게 새 거다 보니까 엄청 좋아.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떻게 내려가지? 웰컴 수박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와우.
개맛있어.
맛있어? 과연.
개달 수박 얼마 만에 먹어?
음, 달다.
아,
최고다. 손 닦아야겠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저희 이제 저녁 먹으려고 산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어. 어, 여기, 여기가 저희 숙소인데 봐보세요. 이 근처에 이, 이 동네에도 아, 뭐가 아무것도 없어. 그냥 다 산에 허허 들판이야.
바람이 미쳤어요.
허허 벌판. 진짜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그리고 여기 아무래도 아프리카다 보니까 이 흙바람, 모래바람이 엄청나요. 내려갈 때도 어떻게 내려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산 정상에서 <laughs> 내려가는 차가 있으면 얻어 타보겠습니다.
걸어서 세가 세계 테마기행.
아, 근데 진짜 너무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줄 몰랐어. 뭐야 이게 진짜.
평점 누가?
아니 평점은 근데 구 점 몇 점대야. 와이파이도 빠르대. 근데 와이파이 그렇게 빠른 것 같지 않은데. 아 진짜.
내가 말했잖아, 직원.
근데 그래도 막 이십 몇 개, 삼십 몇 개 막 이랬단 말이야.
그 정도는 금방 하죠.
살람. 아하. 근데 이 경관은 좋습니다. 이 허허벌판과 바다. 아.
여기서 패러글라이딩 하고 싶어.
근데 아무것도 없다. 정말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이 돌밖에 없다. 아 진짜 배틀그라운드 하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배그 모티브로 하는 구역이 여긴가?
배그맵이야, 배그맵. 배그 사막맵. 뭐야 이거. 차 저거 훔쳐 타야 돼. 아, 아 다행히 한 일, 이 킬로미터 한 이십, 삼십 분 걸었나? 모래바람 맞으면서 걷다가 간신히 차 얻어 탔습니다. 따가주트 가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아 다행이다.
모래바람 레전드네.
아 저 진짜 여기 사막맵이야.
이중 세안해야 돼, 내가 볼 때.
세수 두 번 해야 돼.
아, 두 번 해야 돼.
아. 오 바다. 저 낙타도 한 마리 있다. 두 마리? 세 마리? 오 여기 여기 다 숙소인가 보네. 숙소를 일로 잡았어야 됐어. 아씨 괜히 저 산골짜기다 잡아가지고. 오 뭐야. 오 좋은데? 일단 보기엔 좋아 보이거든요 여러분. 네 여러분,
Ketchup, the color is not like that.
No, it's like different.
피자 먹겠습니다.
It's different. Uh, different one.
마르게리타 피자 삼십오 디람밖에 안 해.
There is like a star is like more strong, and there is like this one is more like uh, more open,
친구는 치킨 랩인데 치킨 랩은 비싸요. 육십인가?
Morocco.
more no more. Uh, this one is like a little bit more strong.
어.
음주 안 되면 근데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무서워.
에이. 그래도 나 찬물 샤워 못 한단 말이에요, 저.
그러니까
야, 쫄보란 말이야.
계속 나오질 않을 것 같아. 좀 나오다가 찬물 나오는 거 있잖아. 샤워 빨리 해야 되는 거야. 물 묻히고 물 끄고 머리, 머리 얼굴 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빨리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물탱크, 물탱크 쓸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
좋겠네.
근데 그것도 크면, 물탱크가 크면 상관없거든요. 저 군대 때처럼. 음, 다시 잘 봐야 돼.
위험해, 위험. 그리고 여러분 정말 꼭 아셔야 되는 게 어, 따가주트에 은행이 없어. 에이티엠도 없고 은행도 없어. 그래서 돈을 못 뽑아요. 깜짝 놀랐어. 저 돈이 없거든요 지금. 여기 카드 되는 곳이라서 일로 온 겁니다. 카드 결제도 안 되는 곳이 너무 많아. 그래서 계속 물어물어 하다가 여기 카드 결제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꼭 명심하세요. 현금을 넉넉히 준비해라. 그리고 택시는 사기다. 여기는 진짜 인드라이브도 안 되고 그냥 다 사기야, 다 사기.
그냥 이제는 지쳐서 그냥 택시기사가 부르는 값 주고 싶어요, 그냥.
그래?
그러니까 말이 그렇다는 거지 진짜 줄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만큼 좀 힘들어요.
그치.
흥정하고 고생하는 게, 그것도 땡볕에서 뭔가 지쳤어.
그게 바로 내가 다 그래. 내가 동남아 쪽이랑 인도랑 뭐 이집트랑 아프리카 쪽, 아, 어플 안 되는 데는 다 사기야 일단. 어플 되는 데도 사기를 친단 말이야.
그리고 그냥 길 가다가 일반 차량이 택시기사인 척하고 그 가로채는 경우도 있어요.
음, 맞아, 많아. 그거 많아. 나 그거, 시- 그거 보기도 했어. 이집트에서.
심지어 어제, 어제도.
우리 인드라이브 기다리는데 여기 인드라이브 했는데 인드라이브래. 근데 번호판 보니까 아니야.
응. 그래서 타려고 이제 그 차 문을 열라고 하는데 앞 번호판이 아닌 거야.
존나 웃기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어제 호박 사장 가게님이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거짓말 해도 죄책감이 없대. 그냥 한번 던져보는 게.
왜 그럴까? 신기한 것 같아.
그냥 걸리면 그거죠. 낚싯바늘 던져서 잡히면 물리고, 아, 물리면 잡히고.
너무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그거는? 사람 상대로.
그러니까 프랑스한테 쳐먹히죠.
아무튼 이거 먹고 이제 다시 또 올라가야 되는데, 저희 숙소 관리해주는 관리인이 무스타파라고 약간 상주하시는, 상주에서 관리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뭐 자기 친구가 자동차가 있어가지고 너네 아마 태워줄 수 있을 것 같다, 자기가 뭐 이렇게 연락을 해보겠다 해가지고 연락 먼저 주셨어요 그분이. 그래갖고 뭐 이따가 이십 분 안에 다시 만나기로 했거든요. 여기 티 마시고 차 얻어 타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 다행이다 진짜. 아 이게 네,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럼 잠시 끄도록 하겠습니다.